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영광을 줄지어다. 아멘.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망령되고 거짓 말을 헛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내게 부탁한 것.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디모데전서, 또 오늘 리딩 지저스의 말씀으로 함께 읽어 나아갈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의 사역을 위임하고 당부하기 위하여서 쓴 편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부분은요, 그런 디모데전서라는 편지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다스릴 지도자로 디모데를 다시 한번 임명하고 있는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편지의 마지막 단락을 시작하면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 표현은요, 구약시대 때부터 쭉 이어졌던 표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담당하고 있는 선지자를 가리키는 표현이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앞서 말한 이것들, 다시 말하면 돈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생기는 시험과 올무와 미혹과 근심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 인내 그리고 온유를 따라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구절 본문에서 조금 앞구절이긴 하지만요, 9절부터 이어지는 내용이 바로 그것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바울은 디모데가 이러한 일을 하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름을 받은 것이 그저 한 사람으로서 부름을 받은 것, 또 조용하게 은밀하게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니라 이 많은 증인 앞에서 증언하고 있었다, 네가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또 이어지는 말씀을 통하여서 공식적인 선언으로 사명을 맡기고 있는데요. 13절의 말씀입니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거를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함께 읽었던 말씀과 같이 아주 엄숙한 선언과 함께 사명을 맡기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구원자 예수님의 권세를 힘입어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명령을 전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바울은 디모데에게 쓰는 이 편지의 마지막 부분을 통하여서 마치 하나의 의식을 진행하듯이 엄숙한 어조로 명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흠 없이 책망받을 것 없이 이 명령을 지킬 사역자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너는 이미 그런 사역자가 되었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선언문과 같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교회를 섬기는 자가 세워졌음을 마음 깊이 새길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회를 섬기는 자는요, 직분 받은 자, 또 저와 같은 목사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우리 모두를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모두가 이러한 엄숙한 명령으로서, 엄숙한 사명으로서 부름받은 자임을 다시 한번 마음 깊이 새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서 선한 증거를 하신 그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세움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우리 역시 흠 없이 책망받을 것 없이 거짓된 가르침을 물리치고 세상의 기준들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은혜 위에 서 있으므로 합당한 삶의 자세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승리하는 영광을 누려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세상 가운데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이미 그 승리를 누려야 하는 사람임을 기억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심으로 이미 우리에게 승리가 주어졌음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때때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하면서 믿음을 지켜야 하지라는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의 본문을 다시 한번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기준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께 있어야 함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바울은 오늘 이 편지의 마지막 부분을 이 추신과 같이 덧붙이는 내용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인데요. 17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에서 가장 시급하게 처리해야 하는, 또 신중하게 처리해야 하는 사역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의 사역이 나오는데요. 하나는 교회가 가난한 자들을 적극적으로 도울 수 있도록 부유한 사람들을 독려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거짓 교사들을 내쫓고 그 영향력이 교회에 남아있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에 부유한 사람들을 권면하여서 그들이 후히 나눠주는 삶을 살도록 가르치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17절과 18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어야 한다. 이것은 사실 디모데에게 하는 권면이기도 하지만 또 에베소 교회의 부유한 자들에게 직접 전하는 바울의 명이기도 합니다.
이 바울은 이런 당부를 들은 디모데가 어떻게 살기를 원했냐? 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물질적 헌신을 독려하기를 소망하였고, 또 그렇게 독려하기 위하여서 자기 자신도 이 세상의 물질에서 마음을 떠나서 재정적으로 넉넉히 사는 것을 기대하지 않는 삶, 그리고 오로지 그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평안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하였습니다. 이 말씀은요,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물론 세상 가운데에서 물질적으로 평안하게 사는 것, 넉넉하게 사는 것도 참 복된 삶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위하여서도 기도하면서 살아가야 하지만 우리의 소망함은 거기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물질, 세상의 부요함, 세상의 어떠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은요, 오히려 나누어 주는 것, 또 선한 것에 힘쓰는 것, 또 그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하고, 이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하고, 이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때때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면서 또 새벽 기도도 열심히 나가고 예배도 안 빠지고 있는데 왜 내 삶은 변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여기서의 변하지 않습니까의 변한다라는 의미가요, 때때로는 세상적으로 왜 부요해지지 않습니까를 의미할 때가 참 많이 있어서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부요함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섬긴다면 그것은요, 이 무당이 섬기는 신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어제 우리가 수요 기도회를 통하여서 들었던 말씀과 같이 그런 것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그런 것들을 위하여서 예배를 드린다면 그것은 단순히 예수님을 자판기로 생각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뜻을 두어야 하는 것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무엇을 위하여, 또 무엇을 소망하여, 또 무엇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매달려 있고 엎드려져 가고 있는지, 나의 기도는 무엇을 향하여 있는지, 정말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주님 부요를 주십시오, 건강을 주십시오, 무언가를 주십시오, 해결하여 주십시오가 되고 있는지, 아니면 그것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사용하고 있는 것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우리의 뜻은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있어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가르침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덧붙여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가 거짓 교사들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기 위해 디모데가 망령되고 거짓된 말, 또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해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무의미하고 끝없는 논쟁이나 변론은 성도 개인 또 공동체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부터 양육 강의를 통하여서 이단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 또 돌아오는 주일, 또 15일 날, 이렇게 해서 3회에 걸쳐서 이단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이단 특강을 준비하면서 늘 남는 한 문장이 있습니다. 이단은요, 싸워야 할 대상이 아니고요, 피해야 할 대상입니다. 물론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해야 하고 또 그들을 위하여서 열심히 전도도 해야 되고 돌아설 수 있도록 우리가 붙잡아야 하지만, 이단들과는 어떤 논쟁을 할 대상이 아니고요, 또 그들을 통하여서 변론을 할 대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요, 말이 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해가 될 뿐입니다. 피하는 것이 우리에게 더 득이 됩니다. 우리가 이단을 알아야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무엇이 이단인지를 알아야 그들을 피해갈 수 있고요, 무엇이 이단인지를 알아야 그들과 상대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 기도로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역시 이러한 논리들이 계속해서 덧붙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논쟁이나 변론을 통하여서 우리가 세워져 가는 것은요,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하여서 우리가 무언가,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라는 논쟁이나 또 망령된 말, 헛된 말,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향한 변론, 이런 것들은요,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번드르르한 말이 아니라 오히려 삶으로 경건을 증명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백마디의 말을 통하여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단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너 거기에서 나와야 돼, 그거 올바른 지식이 아니야, 그거 잘못된 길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들은 얘긴데요, 방문을 걸어 잠그고 집문을 걸어 잠그고 그 사람을 붙잡고 기도하고 그 사람에게 올바른 것이 무엇인지 삶으로 보여주는 게, 그리고 그 사람, 죄송합니다, 이렇게 표현해서 죄송합니다, 멱살을 끌고 이단 상담소로 끌고 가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더 확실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백마디의 말보다 한 번의 행동, 제대로 된 행동이 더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기준이 우리에게 적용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나는 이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백마디의 말보다 내가 진짜 어떻게 살아가는지 삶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이 더 믿음의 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냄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선을 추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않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누어 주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일상을 정직함으로 또 바르게 살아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세상에 하나님의 사람이 많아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스스로를 좀 돌아봤는데요. 사실 저도 이렇게 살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명함에 어울리지 못하는 삶의 모습을 보여줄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또 위로가 되는 것은 그런 저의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래도 저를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끊임없이 불러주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부르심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부족하다 할지라도, 또 때로는 넘어진다 할지라도, 때로는 쓰러진다 할지라도, 또 때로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삶의 모습을 보인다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늘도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우리를 부르시면서 하나님의 길대로 걸어가기를 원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다시 한번 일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정윤교회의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의 사람됨을 보여줄 수 있는 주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